안녕하세요. 김홍주 신부입니다. 여러분 너무나 반갑습니다. 네, 여러분들 그래도 조금 더 홀가분한 마음으로 잘 지내고 계시리라는 생각이 듭니다. 특히 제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는 얼른 내일 성당 다시 나가고 싶으신 분들도 분명히 적지 않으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. 많으실 수도 있을 거고요. 어쨌든 이제 목요일부터 우리 미사가 각 본당 단위에서 재개가 되니까 여러분들 꼭 자신이 속한 본당에 내일 가셔서 오랜만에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못하셨던 그리스도의 성체 잘 받아모시고 그 마음 안에 충만함 이렇게 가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다 너무 기대가 돼요. 제가 지금 <laughs> 사실 본당에 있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너무 오랜 시간 동안, 게다가 그 기간이 다른 때도 아니고 1년 중에 가장 중요한 사순과 성주간 그리고 성삼일이 포함된 두 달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더 내일이 기다려지는 것 같습니다. 정말 신부님들에게도 수녀님들에게도 또 많은 신자분들에게도 내일 의미 있는 하느님의 은총 가득한 그런 시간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복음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복음이에요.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21절까지의 내용인데, 특히 요한복음 3장 16절은 제가 생각하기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에 대해 가장 명확하고도 정확하게 나타낸 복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 내용이 바로 이렇죠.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라고 말입니다. 이게 바로 하느님께서 당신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신 이유입니다. 하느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것이죠. 정말 엄청난 사건입니다. 이것을 보통 비유하는 어떤 이야기들 여러분들 들어보신 적 있을 겁니다. 미국의 어떤 주교님 이야기인데, 이 주교님이 이제 하루는 공원을 산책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. 근데 이 산책길 한가운데에 작은 돌이 하나 박혀 있었다고 합니다. 그 돌은 다른 뒷사람이 산책하는데 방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 돌을 빼내서 뒤에 있는 사람들이 좀 더 잘 산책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선한 마음을 가지고 주교님이 돌을 뺐다고 합니다. 그런데 돌을 빼니까 웬 개미 두 마리가 싸우고 있는 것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 모습을 보니 참 주교님이 보면서 기가 막혔더랍니다. 사실 보기에 정말 별것도 아닌 이유 갖다가 이렇게 싸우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주교님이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. 아, 내가 개미가 돼서 저 사이에서 그 싸우고 있는 개미를 중재해 준 다음에 저 다툼을 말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가졌다고 합니다. 인간이 개미가 되려고 했던 그 마음, 게다가 싸우고 있는 개미를 말리고 싶어서, 특히나 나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개미들인데 그 개미들의 싸움을 말리고 싶어하는 주교님의 선한 마음이 정말 얼마나 참 대단한 마음인지 우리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 잘 느낄 수 있죠. 그런데 하물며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느님께서 우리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우리의 구원을 위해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신 이 강생의 사건은 정말 비교조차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엄청난 사건입니다. 하느님께서 인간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신 그 강생의 사건 말입니다. 그런데 이 대단한 사랑을 사실 평상시에 잘 느끼지 못하고 살아갑니다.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하느님께서 당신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이 사건을 우리는 마음속으로 깊이 정말 감사하면서 살아가지 않을 때도 분명히 많을 것입니다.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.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매주 내 눈앞에서 목격하고 또 내 안에 모실 수 있는 그런 영광을 누릴 수 있는 이것 자체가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모릅니다. 그것이 바로 미사 성제의 선물이죠. 우리가 미사를 드리고 성체를 받아 모심으로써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룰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 자체가 하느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깨달을 수 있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 개개인 하나하나가 다 소중한 존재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하느님께로부터 사랑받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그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잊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아요. 그래서는 안 되겠습니다. 우리는 하느님께로부터 사랑받고 있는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존중받을 권리도 있고 그만큼 나부터가 나를 사랑해야 될 충분한 이유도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더욱 든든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. 내가 그만큼 누구와 비교해서 내가 그렇게 소중하지 않은 존재라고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나는 하느님께로부터 충분히 사랑받고 있는 존재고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될 이유가 있는 좋은 것들을 하느님께로부터 한 가지 이상씩은 다 받았기 때문입니다. 그게 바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 이유고 우리가 소중한 존재라는 그 이유입니다. 그렇게 우리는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하느님께로부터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사는지 그 증거가 바로 내가 미사를 드리면서 모시는 바로 성체라는 것을, 성체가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시공간을 초월해 내 안에 오시는 그런 의미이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감사함을 항상 잊지 않으면서 내가 그 사랑을 받았듯이 내 주변에 있는 이웃들과도 그 사랑을 나누면서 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게 바로 어둠이 아니라 빛을 선택하며 나아가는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는 것입니다. 여러분 모두 그렇게 살 수 있는 앞으로의 신앙 여정, 그리고 오늘 소중한 하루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럼 하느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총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희망합니다. 아멘.